제4작업 그래프 같이 해볼게요. 우선 필요한 데이터를 잡을 건데 경희궁 초록 이큐랜드가 필요하네요. 어린이집 명이 필요하고 현원도 필요하네요. 또 잡을 거니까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현원 잡고 정원도 필요하네요. 정원까지 이만큼 잡고 삽입할 거예요. 추천 차트. 그 중에 모든 차트 선택해주고 콤보 선택할 거예요. 왜냐면 막대 꺾은 선 두 개가 섞여 있으니까. 현원은 막대 그래프네요. 현원은 꺾은 선 아니고 막대 그래프. 묶은 세로 막대형. 정원은 꺾은 선이죠. 정원은 꺾은 선인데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 그리고 여기 보시면 꺾은 선은 보조축을 기준으로 만들어져요. 우리 보조축 없죠? 꺾은 선은 보조축을 기준으로 만들어져라. 이렇게 현원과 정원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확인 누르면 차트가 이렇게 생기고 문제를 보면 묶은 세로막대형으로 작업하시오. 묶은 세로막대형 만들었고 1작업 시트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었죠? 새 시트로 이동하고 4작업으로 이름 바꾸시오 했어요. 디자인 탭에 보면 차트 이동할 수 있어요. 차트 이동, 새 시트로 제4작업 이렇게 해주면 4작업 시트가 생기는데 왼쪽에 붙었죠? 이렇게 끝으로 옮겨줄게요. 이렇게 1, 2, 3, 4 순서대로 만들어주는데 우리는 6개의 데이터만 필요한데 8개의 데이터가 다 들어있죠. 필요한 데이터만 뽑아줄 거예요. 차트에서 마우스 오른 버튼 눌러서 데이터 선택. 여기 있는 거 편집해 줄 건데 여기에는 제거가 없죠? 행렬 전환 눌러서 두 데이터 바꿔주고 경희궁 초록, 이큐랜드, 구립, 마더베어, 라온, 꼬마수 필요 없네요. 제거, 라온 필요하고 샛별 어린이집, 라온 밝은이 필요 없네요. 그리고 샛별 어린이집까지 다 했으니까 다시 행렬 전환 눌러서 원래대로 바꿔주고 확인하고 이 얘와 얘가 같은지 확인해야 되는데 볼 수가 없네요. 우선 확인 누를게요. 확인 누르고 조금 작게 해서 필요한 데이터가 잘 나왔는지 경희궁 초록 EQ 구립 라온 샛별 어린이집명. 어린이집명? 명이 왜 붙었죠? 또 일작업에 잘못했나 봐요. 아이고, 또 잘못했네요. 오늘 왜 그랬을까요? 여기 보면 어린이집이라고 써있는데 제가 어린이집 명이라고 잘못 써버렸네요. 틀렸으면 고치면 되죠. 이렇게 <laughs> 고치고 혹시 이 작업에도 틀렸나 하고 다 고쳐줘야 돼요. 좋은 예시가 나왔어요. 이렇게 1작업을 잘 못하면 고칠 게 많아요. 여기서도 고쳤고 여기는 없으니까 넘어가도 되고 3작업도 한번 볼까요? 여기도 고쳐야겠어요. 아이고 이런. 4작업에 가서 어린이집 명 자동으로 바뀌는 거 볼 수 있죠. 이렇게 실수할 수도 있죠. 틀렸으면 고치면 돼요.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하나씩 고쳐주면 되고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경희궁, EQ, 구립바더, 베어, 라운, 샛별, 어린이집, 어린이집까지 잘 했고 이제 문제 보고 순서대로 할게요. 새 시트로 이동하고 4작업으로 이름 바꾸시오까지 했고 차트 디자인 도구에서 레이아웃 3 스타일 1 하라고 했어요. 차트를 선택하면 차트의 디자인 도구 나오고 레이아웃 여기 있어요. 레이아웃 3번 하라고 했죠. 레이아웃 3 하고 스타일은 여기 있어요. 스타일은 1번 하라고 했죠. 1번 선택해주고 여기 비켜라. 여기까지 해주고 영역 서식할 거예요. 차트 영역과 그림 영역이 있는데 이 바깥 부분이 차트 영역, 안쪽 부분이 그림 영역이에요. 차트 영역 먼저 할게요. 굴림 11, 차트 영역 선택하고 홈에서 굴림 크기는 11 해주고 채우기 효과 질감 분홍 박엽지 이렇게 채울 거예요. 차트 선택하고 서식에서 도형을 채울 거예요. 질감으로 그 중에 분홍 박엽지 이걸로 이렇게 채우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분홍 박엽지까지 채웠고 이제 그림 영역에 흰색으로 채워서 이렇게 만들 거예요. 그림 영역을 선택하고 서식에서 도형을 채울 거예요. 흰색으로 이렇게 해주면 여기랑 모양이 비슷하게 나왔죠? 이렇게 해주고 이제 제목 꾸며볼게요. 굴림 굵게 20, 제목을 클릭하고 홈에서 굴림 굵게 20 이렇게 해주고 채우기 흰색, 테두리, 채우기는 흰색으로 할 건데 테두리는 색이 안 써있죠? 검정색으로 해주면 돼요. 차트 제목 찍고 서식에서 도형을 채울 거예요. 흰색으로, 테두리는 검정색으로 하면 이렇게 흰색의 검정 테두리까지 잘 들어갔고, 이렇게 하면 문제에 있는 건 다 했고 제목 이거 보고 제목 만들어주죠. 이렇게 해주면 제목까지 끝이 났고 이제 서식할게요. 정원 계열의 차트 종류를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으로 변경하고 우리 정원 표식이 있는 꺾은 선으로 이미 했고 표식은 세모 크기 10으로 하라고 했어요. 이 표식 우리는 동그라미 같아요. 이거 고쳐보죠. 꺾은 선 그래프를 더블 클릭하면 여기 이렇게 뜨는데 표식은 여기 채우기에 가면 비껴라. 채우기에 가면 풀려버렸어요. 다시 할게요. 꺾은 선을 더블 클릭하고 채우기에서 표식 여기 있죠? 표식 옵션에 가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기본 제공 중에 형식을 세모하라고 했으니까 세모 선택해주고 크기는 10, 크기는 10 이렇게 해주면 세모 크기 10 잘 들어갔죠? 이렇게 했고 레이블 값을 표시하시오. 이 글자가 레이블인데 이것은 현원의 레이블일까요? 정원의 레이블일까요? 만약에 현원의 레이블이라면 여기 보면 140, 138 맞는 것 같죠? 꺾은 선이었다면 20, 145 똑같을 것 같은데 이거 알 수가 없네요. 누구의 레이블일까요? 구립 마더베어의 138, 1작업 가서 한번 보죠. 구립 마더의 138은 정원의 138이었네요. 아주 헷갈리는 것이었어요. 정원은 138, 정원은 꺾은 선이니까 꺾은 선 오른쪽에 해주면 되겠네요. 구립 마더 얘의 꺾은 선 한 번 클릭하면 꺾은 선 다 잡히고 한 번 더 클릭하면 얘만 잡혀요. 얘의 레이블을 넣어줄 거예요. 레이블 디자인 탭에 가면 차트 요소 추가 있어요. 이 중에 데이터 레이블을 넣을 건데 꺾은 선은 오른쪽에 넣을 거야 선택해주면 이렇게 138 잘 들어가는 거 볼 수 있죠. 문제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1작업에서 값을 찾아야 되는 문제는 없었는데 근데 지금 연습했으니까 잘 할 수 있겠죠? 이게 막대인지 꺾은 선인지 모를 때는 구립 마더의 둘 중에 하나니까 1작업에 가서 구립 마더 중에 138을 찾으면 돼요. 정원의 것이구나 하고 정원은 꺾은 선이니까 꺾은 선을 오른쪽에 그리면 되겠구나. 그렇게 찾으면 돼요. 이렇게 하면 레이블까지 했고 눈금선 파선, 이게 눈금선, 우리는 실선이죠? 눈금선을 이렇게 클릭해주면 눈금선들이 잡혀요. 서식에서 선을 바꿀 거예요. 대시에서 파선으로 네 번째에 있어요. 파선. 이렇게 하면 점점점 보이는데 여긴 검정색으로 잘 보이는데 우리 안 보이죠? 색깔 바꿔줄게요. 검정색으로 이렇게 해주면 점점점 잘 보이죠? 눈금선까지 했고 이제 축 한번 보죠. 세로축의 값이 똑같은지 0, 20, 40, 160 똑같으니까 기본 세로축은 안 해도 되고 보조 세로축은 0, 우리는 20씩 증가하는데 40씩 증가하네요. 최대값은 160이 맞고 이거 한번 바꿔보죠. 축을 더블 클릭 해주면 축이 나와요. 그런데 0부터 160, 0부터 160은 맞는데 주 단위가 40씩 증가해야 하는데 20씩 증가하고 있죠? 얘가 20이라 그래요. 얘를 40으로 바꿔주고 다른 칸을 클릭해주면 바뀌는 게 보이죠? 0, 40, 80, 160 이렇게 하면 잘 됐고 여기 자세히 보면 선이 검정색 있는데 우리 선이 안 보이죠? 이 선 한번 해보죠. 채우기에서 선 여기 있어요. 선의 색을 검정색으로 해주면 선이 보일 거고 아직 확인하러 가기 전에 여기 보면 눈금선 여기 있죠? 바깥쪽 눈금선 이것도 해보죠. 이거는 여기 축 옵션에 보면 눈금, 눈금에 보면 주눈금이에요. 주눈금의 위치가 바깥쪽 이렇게 해주면 여기에 이렇게 눈금이 보여요. 이제 잘 들어갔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
검정색 선, 오, 파란색이 같네요. 우리 이거 바꿔보죠. 그 대신 여기 눈금선 이렇게 바깥쪽에 나온 거 보이시죠? 이거 한번 파란색 고치러 가보죠. 축을 더블 클릭해서 채우기 색에서 선색, 아까 검정색 했는데 파란색이 됐네요. 검정색 할 거야. 이렇게 하고 X 눌러보면 검정색으로 잘 들어갔고 바깥쪽에 주눈금 잘 들어간 거 보이죠? 이렇게 하면 보조 세로축은 잘 됐고 여기 보면 이 검정색도 안 보이네요. 여기도 해보죠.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하고 채우기 색에서 선색을 검정색 이렇게 하고 보면 검정색 잘 들어갔고 여기도 검정색 해야겠죠? 클릭해주면 이쪽이 선택되고 채우기에서 선색을 검정색 이렇게 해주고 찍어보면 검정색 잘 들어갔고 테두리 하는 김에 이쪽도 검정색 해줘야겠네요. 차트를 찍고 채우기색, 선색, 검정색, 테두리색, 검정색 이렇게 해주면 차트 테두리까지 잘 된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해주면 축 했고 범례, 이렇게 범례를 해야 되는데 우리 두 줄이죠? 한 줄인데 이거 해보죠. 범례 클릭하고 오른 버튼 데이터 선택 누르고 우리가 고치고 싶은 건 정원이죠? 편집할 거예요. 편집. 이 부분이 두 줄이라 우리 두 줄로 들어간 거예요. 우리 여기에 직접 이렇게 써주고 엔터 해주면 한 줄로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어요. 확인 누르면 범례까지 잘했고 이제 도형 해볼게요. 도형 이 정도 이 차트보다 조금 크게 최대 정원이라는 도형을 넣어보죠. 삽입할 거예요. 도형을 일러스트레이션에 있어요. 도형을 그런데 도형을 선택할 수 없죠? 왜 그러냐면 차트를 선택하지 않아서 그래요. 차트를 선택하고 삽입할 거예요. 일러스트레이션에서 도형을, 차트를 선택하니까 도형을 선택할 수 있죠? 이렇게 하고 말풍선인데 둥근 설명선 이렇게 해서 비슷한 위치에 그릴 거예요. 꺾은 선 그래프 위쪽에 이 정도, 얘보다는 조금 크고 이 정도? 이건 노란 점을 이용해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해주고 최대 정원 이렇게 입력해 줄게요. 도형에 대한 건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설명선을 삽입한 후 출력 형태와 같이 내용을 입력하시오. 이 도형에 대한 설명밖에 없죠? 나머지는 이거 보고 하면 돼요. 배경색을 흰색으로 바꿔야겠어요. 서식에서 도형 채우기는 흰색, 그리고 글자색이 검정색이네요. 도형은 여기, 글자는 여기, 글자는 검정색. 그리고 정렬이 왼쪽 상단에 쏠려 있으니까 가운데 정렬로 해줄게요. 홈에서 가운데 정렬 1개, 2개 이렇게 해주면 도형은 잘 됐어요. 이제 나머지는 출력 형태에 맞게 작성하시오. 출력 형태를 보고 틀린 게 없는지 확인해 볼게요. 작아서 잘 안 보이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확인해 보죠. 제목 부분 잘했고 도형도 잘했고 레이블 잘 나오고 우리 표식도 잘 바꿨고 차트 모양도 비슷하게 잘 나왔고 보조 세로축 숫자 저번에 확인했고 기본 세로축은 원래 똑같았고 데이터도 필요한 것만 나왔고 범례도 한 줄로 고쳤고 파선으로 눈금선 고쳤고 바깥쪽 테두리 안쪽 이 선들도 검정색으로 바꿨고 이쪽 눈금선 바깥쪽 이것도 했고 틀린 거 없이 잘한 것 같네요. 저장 버튼 눌러주세요.